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꼭 새겨야 할 말이 있습니다. 윤달은 그냥 지나가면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는 시간이다. 왜일까요? 지금은 윤달입니다. 그저 달력에 숫자 하나 더 붙은 달이 아닙니다. 자식의 막힌 운명을 풀고 가문의 흐름을 바꾸는 귀한 문이 열린 때입니다. 불교에서는 윤달을 하늘과 땅, 조상과 후손, 법계와 인간의 인연이 교차하는 시간이라 말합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지은 복과 업이 평소보다 빠르게 돌아오고 조상의 기운과 자식의 운명이 맞닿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를 그냥 흘려보내느냐 아니면 기도와 실천으로 복의 문을 여느냐에 따라 당신의 가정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윤달은 매년 오는 시간이 아닙니다. 삼 년에 한 번, 때론 오 년에 한 번 찾아오는 하늘의 배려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단지 올해 운세 정도가 아니라 자식의 길, 집안의 명운, 내 삶의 터전까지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만큼 윤달은 특별합니다. 하지만 특별한 만큼 놓치기 쉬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달력에 표시된 것도 아니고 누구도 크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윤달은 조용히 왔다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지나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 그때 조금만 기도했더라면, 그때 조상 천도라도 했더라면 하는 후회만 남기게 되죠. 지금입니다. 윤달이 지나기 전 우리 가족을 위한 복을 짓고 자식의 길을 트이게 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식이 힘든 이유, 정말 그 아이 탓일까요? 요즘 따라 자식 걱정이 부쩍 늘었습니다. 성적이 예전 같지 않고 일터에서는 애써도 인정받지 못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자꾸만 엇나가는 모습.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뭔가 자꾸 어긋나고 막히는 듯한 그 느낌. 부모 입장에선 참 가슴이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흐름이 없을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내가 뭘 더 해줘야 하나? 더 마음 아픈 건 자식이 점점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다른 사람들은 잘만 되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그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이에게 조언을 하거나 더 열심히 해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자식의 막힘이 그 아이 혼자만의 문제일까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늘 알 수 없는 긴장이 흐릅니다. 작은 말다툼도 쉽게 커지고 가족 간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부부 사이도 어느 순간부터 벽처럼 느껴집니다. 갑작스러운 병환, 예상치 못한 지출, 계획만 세우면 틀어지는 일정들. 이럴 땐 한 번쯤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 집안 어딘가에 흐름을 막고 있는 기운이 있지는 않을까? 불교에서는 이것을 조상의 원혼, 부모의 업장, 회향되지 못한 복덕이라 부릅니다. 자식은 자신의 몫을 다하고 있지만 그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계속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이죠. 이런 기운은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흐름이 막히는 순간을 만듭니다. 마치 맑은 강줄기 위에 이끼 낀 돌이 누적된 것처럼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삶의 방향을 틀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돌덩이를 걷어낼 수 있는 시간, 그 기운을 정화할 수 있는 특별한 달이 바로 지금의 윤달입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윤달은 법계의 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삶의 업을 새롭게 정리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 그 시기를 그냥 넘긴다면 자식은 앞으로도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돌게 되고 부모는 그걸 지켜보며 더 깊은 후회를 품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실천하면 다릅니다. 그간 막혔던 길이 스르르 풀리고 알 수 없던 고통의 원인이 걷히며 자식은 조금씩 제 속도를 찾아갑니다. 가정의 기운도 달라집니다. 예민하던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한숨 섞인 대화가 웃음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시작점은 지금 이 윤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윤달은 복과 업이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윤달을 단순한 시간의 공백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법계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기, 즉 하늘과 땅, 산자와 망자, 인간과 우주의 인연이 잠시나마 소통 가능한 귀한 틈이라 여깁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우리가 지은 선행과 악행의 과보가 평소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크게 돌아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와 수행, 참회와 회향의 힘도 강해집니다. 경전인 지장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지옥의 문이 열리고 고통받는 중생들의 업장이 일시적으로 가벼워질 때 그 순간 공덕을 지은 이는 헤아릴 수 없는 복을 얻으리라. 즉, 지금 우리가 짓는 복은 평소의 몇 배로 커져 돌아오고 지금 우리가 참회하는 업은 더 빠르게 정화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윤달은 망자의 기운이 살아있는 자에게 가장 가까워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 시기를 조상 천도와 회향의 시간, 참회 수행과 정화의 기회로 삼으라 가르칩니다. 사실 복도 업도 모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삶을 통해 분명히 드러납니다. 지금 겪고 있는 막힘과 불운의 연속이 과거에 쌓인 업의 반영일 수 있고 그걸 풀어낼 복이 모자란 탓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복을 짓고 업을 씻고 그 모든 것을 자식에게 회향할 수 있는 이 윤달은 그 어떤 해보다 귀한 하늘이 열어준 기회입니다. 지금 지은 복은 단지 마음의 평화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식의 앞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가문의 흐름을 바꾸는 씨앗이 되며 부모의 삶에 진정한 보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윤달은 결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지금이 지나면 다시 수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그대의 복도 자식의 운명도 가문의 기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식의 운명을 여는 윤달 실천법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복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윤달은 그냥 특별한 달이 아닙니다. 복이 크게 움직이고 업이 빠르게 씻겨나가는 시기, 즉 하늘과 땅, 조상과 후손의 인연이 한데 모여 우리 삶의 에너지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렇기에 이 시기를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친다면 받을 수 있었던 복도, 풀 수 있었던 막힘도 그대로 묶여 다음 기회를 기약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특히 자식이 이유 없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면 윤달은 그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주는 하늘의 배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 자식복을 여는 윤달 실천법 세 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제대로 실천하면 가정의 기운, 자식의 앞날, 부모의 업장까지 정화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조상 천도 조상의 한이 풀려야 자식의 길이 트입니다. 불교에서는 윤달을 망자의 달, 그리고 조상과 후손의 인연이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이라고 봅니다. 이 시기에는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가장 가까이 다가오고 그분들의 기운이 후손에게 더욱 직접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지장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망자에게 공덕을 회향하면 지옥의 고통은 사라지고 산자는 재앙을 면하며 복과 지혜가 더해지리라. 우리 삶에 반복되는 고난, 이유 없는 막힘, 자식의 앞길이 이상하리만치 자꾸 엇갈리는 일들이 바로 이 조상의 업과 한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상의 마음이 맺혀 있으면 그 업장이 후손의 삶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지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를 보내고 훌륭한 스펙을 쌓아도 인연이 어긋나고 기회가 멀어지고 운이 자꾸만 비켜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윤달에는 꼭 조상 천도 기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집안에 작은 제단이나 정갈한 공간을 마련하고 지장경 독송이나 관세음보살 염송을 하며 이렇게 마음을 담아 발원합니다. 이 공덕을 모든 조상님께 바칩니다.
그분들의 한이 풀려 밝은 곳으로 나아가시고 그 은혜가 자손에게 복으로 되돌아오게 하소서. 가능하다면 절에 가서 천도제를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담긴 집안의 한자리, 작은 기도라도 그 진심은 하늘과 법계에 반드시 울림을 냅니다. 실제 많은 불자들이 말합니다. 조상 천도를 정성껏 하고 나니 아이의 성격이 부드러워지고 알 수 없던 막힘이 사라졌다. 이것은 마음의 위안이 아니라 인연과 업의 흐름이 바뀌는 실질적인 효과입니다. 지금은 바로 그 문이 열려있는 윤달입니다. 조상님의 마음을 편안히 해드리면 그 덕이 자식에게 복으로 흘러갑니다. 그때 자식의 앞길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가볍고 밝은 방향으로 트이기 시작합니다. 부모의 참회의 업이 자식에게 흘러가지 않도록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악업은 그 사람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그림자는 자식에게로도 흘러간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살아오며 누군가를 미워했고 탐욕에 흔들렸고 말과 행동으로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도 있습니다. 그 모든 크고 작은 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다가 그 업의 파장이 자식에게까지 번지기도 합니다. 특히 자식이 반복해서 넘어지고 관계가 어그러지고 감정의 기복이 심하거나 건강이 이유 없이 흔들릴 때는 혹시 내 업장이 이 아이의 삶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 건 아닐까? 스스로 묻고 참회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수행으로 바로 백팔 배 절 수행을 권합니다. 백팔 배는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우리의 번뇌 백팔 가지를 절할 때마다 하나씩 내려놓는 수행입니다. 가능하다면 매일 아침 혹은 저녁에 정한 시간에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무릎이 아프거나 몸이 불편하다면 앉아서 백팔 번 관세음보살을 염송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절이나 염불을 마친 후 꼭 이렇게 마음을 담아 발원하세요. 제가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업장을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그 업의 그림자가 사랑하는 자식에게는 단 한 조각도 닿지 않게 하소서. 내 마음이 맑아져 그 맑음이 그대로 자식의 삶으로 전해지게 하소서. 이 짧은 기도문이 하루하루 쌓이면서 부모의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그 정화된 기운이 자식의 삶을 부드럽게 비추기 시작합니다. 참회는 결코 약한 마음이 아닙니다. 자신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용기이며 자식에게 가장 순결하고 깊은 사랑을 전하는 길입니다. 이 마음으로 절하는 부모는 자식의 영혼을 끌어올리는 보이지 않는 부처의 손이 됩니다. 복에 회향 지은 공덕을 반드시 자식에게 돌리십시오. 복은 저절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선행을 하고 얼마나 많은 절과 염불을 했더라도 그 복의 방향을 분명히 지정하지 않으면 그 공덕은 허공으로 흩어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항상 강조합니다. 복을 지었으면 반드시 회향을 하라. 회향이란 내가 지은 모든 공덕을 누군가에게 보내는 의식이며 복의 에너지를 정확히 자식에게 연결하는 행위입니다. 아무리 작은 선행이라도 괜찮습니다. 백팔 배 한 날, 기도하거나 염불을 올린 날, 누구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 날, 그 하루의 마음을 모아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공덕을 사랑하는 내 자식에게 온전히 회향합니다. 이 복이 아이의 삶에 스며들어 삶의 모든 어둠을 지혜와 용기로 바꾸게 하소서. 늘 빛나는 마음으로 자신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게 하소서. 이 발원을 반복할수록 자식의 삶은 놀랍도록 변화합니다. 자신감을 잃었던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자기 속도를 회복하고 늘 외로워 보이던 아이가 안정되고 단단한 눈빛으로 달라집니다. 어떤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회향을 매일 했을 뿐인데 아이의 기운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자주 아프던 아이가 요즘은 이상하게 멀쩡해요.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윤달은 그 복의 에너지를 가장 깊고 넓게 보내줄 수 있는 하늘이 열려있는 시기입니다.
지금 지은 복을 지금 회향하십시오. 그 방향이 자식을 향할 때 복은 반드시 흐릅니다. 실천했더니 정말 달라졌습니다. 복은 말이 아니라 실천에 반응합니다. 어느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자식 걱정에 잠 못 이루곤 했습니다. 아이의 성적은 바닥을 맴돌고 취업도 번번이 미끄러지고 몸도 자주 아프고 마음도 자주 무너졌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렇게 몇 해를 눈물로 지내던 중 절에 들른 날 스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힘들어하는 건 그 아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조상의 한, 부모의 업, 회향되지 못한 복이 걸림돌일 수 있어요. 지금이 윤달이니 진심으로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 말이 마음에 남아 그날부터 어머니는 작은 불단을 차리고 매일 아침 백팔 배와 지장경 독송, 그리고 이 복을 자식에게 회향합니다 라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쯤 지났을까 늘 말없이 방에만 있던 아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나한테 뭐 해요? 그냥 기도하지 뭐. 그냥 잘 되라고. 그날 밤 아이는 처음으로 스스로 공부 계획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며칠 후엔 마음속으로만 미뤄둔 취업 서류를 정리하기 시작했고, 이후엔 서서히 흐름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개월 후 아이에게 원하던 기업에서 합격 소식이 왔고, 무기력하던 표정엔 활기가 돌았습니다. 그 어머니는 말합니다. 그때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때 윤달을 그냥 흘려보냈다면 지금도 같은 자리에서 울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요, 말을 바꾸고 절을 시작하고 조상께 기도하고 회향하니까 정말 뭔가가 풀리는 느낌이 왔어요. 눈에 보이진 않아도 분명히 복은 흐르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아버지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식이 뭐든 중간에 그만두더라고요. 학교도 직장도 연애도 늘 끝을 못 봤어요. 근데 제가 늘 아이에게 했던 말이 너는 끈기가 없어였다는 걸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 아버지는 자신의 말과 업장을 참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말 대신 염불을 택했고 질책 대신 회향을 실천했습니다. 그 이후 아이의 마음에 이상하게도 집이 편안한 공간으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무언가를 끝까지 해냈다는 자부심을 아이 스스로 얘기했습니다. 기도라는 게요, 무언가를 바라는 것만이 아니더라고요. 제 기도가 먼저 저를 바꿔놨고 그게 아이에게 닿았습니다. 복은 언제나 조용히 흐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의 방향은 오직 실천하는 사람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복은 결코 부모 한 사람에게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기도는 자식에게 닿고 자식의 삶은 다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복은 기도로 태어나고 실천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윤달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그 기회도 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윤달이라는 특별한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복은 마음만으로는 오지 않는다. 복은 실천을 통해 만들어지고 업은 그 실천을 통해 녹아내린다. 윤달은 단지 달력이 만들어낸 달이 아닙니다. 하늘이 잠시 문을 열고 우리 가정과 자식의 운명을 정리하고 바꿀 수 있도록 다시 없을 기회를 내려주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지나가고 나면 그 문은 다시 닫히고 그 기회는 먼 훗날을 기약하게 됩니다. 자식의 삶이 버거워 보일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건 조금 더 강하게 말하는 것도 조금 더 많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진심으로 복을 짓고 업을 참회하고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하는 것. 그 한 문장이, 그 한 절이 자식에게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되고 다시 일어설 힘과 방향을 주는 등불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말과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는 세월을 넘어 자식의 삶을 밝혀준다. 우리는 자식 곁에 영원히 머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건넨 복의 기도, 그 마음에서 시작된 한 실천은 그 아이의 평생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결단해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 이 윤달이 당신 가정의 흐름을 바꾸고 자식의 운명을 다시 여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조상을 위한 천도, 부모 자신의 참회, 자식에게로 향한 회향, 이 세 가지를 실천하는 그 순간부터 복은 움직이고 업은 녹고 삶의 흐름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 밤 자식을 위한 복짓기를 시작하십시오. 이제는 마음이 아니라 행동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읽으신 당신은 이미 마음속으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내가 나서야 할 때다. 이 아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사랑을 실천해야 할 때다. 윤달은 기다려주는 시간이 아닙니다. 생각만 하다 보면 금세 지나가고 그 기회는 다시 몇 년 뒤를 기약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밤 지금 이 자리에서 작은 촛불 하나 켜고 조용히 염불 한 줄, 절 한 번, 기도 한 문장만 시작해 보십시오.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하늘은 반드시 듣습니다. 복은 반드시 흐릅니다. 그리고 자식은 반드시 그 빛을 받게 됩니다. 오늘 밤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조용한 공간에 초 한 자루를 켜고 관세음보살을 백팔 번 염송하십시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자식의 얼굴을 마음에 떠올리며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모든 공덕이 사랑하는 내 자식에게 온전히 닿게 하소서. 그 아이가 지혜롭고 밝은 길을 가게 하소서. 어떤 고난도 꿋꿋이 이겨내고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오래 남는 기도이자 공덕입니다.
물질보다 깊고 말보다 강한 업을 녹이고 복을 심는 부모의 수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마음을 세상에 함께 나누고 싶다면 지금 이 글을 본 후 댓글로 딱 한 문장 적어보세요. 관세음보살. 그 한마디가 하늘에 닿는 울림이 되어 당신 자식의 삶을 비추는 큰 빛이 될 것입니다.